딴따다 따라라라. 이번 주, 아니 다음 주 월요일 우리의 트롤이 시작된다.
우가우가가가.
원주민, 아니
원시인.
원시인의 이야기가 시작된다. 우가.
제 얼굴 발표해도 되나요? 예고편인데.
<laughs> 얼굴 공개하나요? 아, 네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다음번에 제가 뭐지? 다른 거 할 때 얼굴을 많이 공개했었지만 뭐 그냥 공개하세요. 여기서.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셔야 돼요. 제발요.
이건 예고편입니다. 예고편.
수고하세요.
예고편?
네, 이거는 엔더보이, 뭐 이엔더보라 해야 되나? 엔더보이 유튜브에 올라갈 거고요.
이 엔더보이든지 엔더보이 아니든지.
네, 거기에 올라갈 거고 이제 구독과 좋아요, 댓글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.
근데 저희가 발표할 게 있어요. 저희 이게 원시인이잖아요. 원시인한테 도끼가 있어야죠. 근데 도끼가 없어서 뭐였지?
레스큐 포스가 되었습니다.
레스큐 포스가 아니야. 또봇.
또 보신가요? 네, 그걸로 해가지고 저희는 또 이거 하다가 또 동물이 추가될 수가 있어요.
네, 동물이 추가될 수 있습니다.
네, 그러면 손 치워주시고 이제 월요일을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제 2분이 되면은 영상을 끝내도록 할 건데, 님 시청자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 있어요?
여러분들 양태권 희원 유튜브도 많이 사랑해주세요.
네.
그렇게 재밌는 것도 없으니까 뭐 사랑하지 말아주세요.
네?
제발요. 볼 거 없어요. 사랑하지 말아주세요.
<laughs> 왜 그러시죠?
진짜예요. 볼 것도 없어요.
네, 저는 이제부터 클래시 로얄 뭐 그런 게임이나, 아니 <laughs> 지금 벌써 바이 하시면 어떡해요.
3초 남았어요. 2초 남았습니다. 1초 남았습니다. Bye.
저는 말도 못했는데.
Bye bye bye.
저는 게임 영상, 장난감 개봉 영상, 뭐 그런 다양한 컨텐츠 등을 준비할 테니까 재밌게 봐주시고 그렇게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많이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잠깐만요.
그럼 네?
저 털복숭이 저 초록색 풀로 돼 있는 녀석.
네. 네.
어쨌든 머리카락 거의 발이랑 머리카락밖에 없는 애가 엄청난 걸 만들어냈어요.
뭐죠?
월요일에 공개하겠습니다.
네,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. 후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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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이
빠이빠이.
바이 바이 바이.
빠이.